안녕하세요. 김알파카입니다. 오늘은 아주 두꺼운 울사를 사용해서 헤어핀을 만들어 봤어요. 제가 직접 머리에도 해봤는데요. 가볍고 괜찮은데 제가 이거 할 나이가 좀 지났어요. 저는 나이가 너무 많아서. <laughs> 아무튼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 가지 많이 필요한데 이것들은 동영상 설명에다가 다시 적어 놓겠습니다. 이건 제가 사용한 DMC 태피스트리 울사고요. 먼저 도안 없이 바로 그릴 건데요. 펠트 위에다가 적당한 크기의 꽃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펜은 클로버에서 나온 아이롱 펜인데요. 열에 지워지는 그런 펜이에요. 저는 직경 34mm의 원을 그려줬고요. 이게 꽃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줄기랑 이파리도 그려주고요. 근데 이게 좀 펠트에는 잘 안 먹는 것 같아서 제가 초크로 다시 그렸습니다. 이거 간단한 거라서 초크로 대충 그려도 그냥 괜찮고요. 섬세한 작업을 할 때는 수용성 심지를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제 울사를 바늘에 끼워 볼 건데요. 이게 디엠씨 울사인데요. 100% 울이고 아주 두꺼워요. 한 4번 4 두께 정도 돼요. 체감상으로는 그거보다 더 두껍게 느껴지고요. 일단 이 실은 30cm 정도 끊어서 사용하세요. 일반적인 실은 한 50, 60 끊는데 그렇게 길게 끊으면은 실이 다 망가져요. 그래서 좀 더 짧게 끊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특수한 바늘이 필요한데요. 셔닐 바늘이란 거예요. 리본 자수할 때 쓰는 바늘인데 아주 바늘기가 크고 끝이 뾰족해요. 실을 꿰 때는 실기용이 아주 튼튼한 걸 사용해야 돼요. 일반적인 실기용은 다 끊어져요. 이렇게 힘겹게 실을 꿰주고요. 한쪽은 아주 짧게 두시고요. 반대쪽 긴 쪽에다가 매듭을 지어줍니다. 제가 갑자기 목이 안 좋아져서 <clears throat> 감기는 걸린 건 아니고요. 아무튼 이제 줄기는 stem stitch를 했어요. 녹색을 이용해서 한 땀 만들어주고 그 중간으로 다시 바늘을 내보내줍니다. 그리고 다시 바늘을 밑에 넣고요.
그리고 이전의 스티치 바늘구멍으로 다시 바늘이 나오게 해주세요. 제가 그동안 stem stitch에 대해서 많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별로 어려운 점은 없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계속 동작을 반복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줄기를 수놓아주세요. 자, 이제 남은 잎은 fishbone stitch인데요. 잎의 끝쪽에서부터 시작해서 가운데 쪽으로 straight stitch를 해주세요. 그리고 잎의 왼쪽 가장자리로 나와서 안쪽으로 넣으면은 사선의 스티치가 만들어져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나와야겠죠. 오른쪽으로 나와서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주면 다시 사선의 스티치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사선의 스티치를 바짝바짝 붙여서 스티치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나뭇잎을 채워주시면 되고요. 끝부분에 남는 공간은 straight stitch로 마저 채워주세요. 자, 이제 안쪽에 꽃잎은 looped blanket stitch를 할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Outline stitch를 하는데 그걸 좀 loose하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편하게 하실 거예요. 아까 stem stitch 말씀드렸죠. Stem stitch에서 실을 완성선 위쪽에다 두고 하는 게 outline stitch거든요. 그러니까 stem stitch, outline stitch 똑같은데 실 두는 방향만 다른 거예요. 이런 식으로 헐거운 outline stitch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가운데서부터 바깥쪽으로 채워주세요.
이 동작으로 실고리가 생기는데 그 실고리 크기는 항상 일정하도록 장력을 잘 유지시켜 주세요. 그게 어렵다면 어려운 건데요. 자, 이렇게 바늘과 손끝으로 잘 잡아서 모양을 일정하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 안쪽을 채워줍니다. 사실 이 스티치만 하셔도 돼요. 자, 바깥쪽 꽃잎은 cast on stitch를 할 거예요. 자, 바늘을 앞으로 내보내주고 자기가 원하는 스티치의 길이만큼 지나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왔던 자리로 다시 바늘 끝이 나오게 이런 식으로 놔주세요. 그리고 이 바늘 끝에다가 요구르트 빨대 자른 거를 끼워주시고요. 이렇게 왼손으로 실을 꼬아서 코를 감아줍니다. 저는 10개를 감았어요. 다 쓴 볼펜심을 갖고 계신 분이 좀 드물어서 제가 상대적으로 구하기 쉬운 요구르트 빨대를 준비했어요. 자, 다 감았으면은 빨대를 뽑아주시고요. 그리고 바늘을 당겨주세요. 네, 잘 안 빠지는데 이럴 때는 long nose로 바늘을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 이 털실이 워낙 천을 통과하기 힘들어서요. 기구를 좀 쓰셔야 돼요.
자, 이렇게 스티치 아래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마무리해줍니다. 자, 이제는 두 번째 꽃잎을 수놓을 건데 스티치끼리 3분의 1씩 겹치도록 해주세요. 방법은 똑같이 감아주고요. 요구르트 빨대를 씌우고 10번 코를 감고, 자, 실 감아놓은 걸 잡은 상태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마지막 스티치가 남았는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자, 바늘이 밖으로 나와서 첫 번째 스티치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 점이 가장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수놓는 작업이 완료됐어요. 이제 펠트를 적당한 간격을 두고 잘라주세요. 얼마큼 남길지는 그냥 마음대로 하시고요. 저는 한 7mm 정도 남기고 잘라줬어요. 그리고 뒷면에다가 글루건을 싸서 한 장 더 붙여주세요. 그럼 두 겹이 되겠죠. 자, 펠트지 두 장을 잘 맞춰서 오려주세요. 그럼 이제 가운데만 붙고 가장자리는 떨어져 있는 그런 모양이 됐는데요. 제가 퀼트실하고 비즈를 이용해서 blanket stitch를 할 거예요. 자, 스티치 하나당 비즈를 하나 끼고 이렇게 blanket stitch로 두 장을 이어줍니다. 제가 사실은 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오늘 처음 하는 거라서요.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가 힘든데 아무튼 나중에 제가 좀 더 숙달되고 더 잘하게 되면은 다시 설명드릴게요. 아무튼 원리는 간단해요. 바늘에다가 구슬 끼우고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blanket stitch를 하는 겁니다. 바느질 간격 한 4mm 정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구슬을 한 바퀴 둘러주세요.
자, 이제 다 됐으면 핀대에다가 글루건을 짜서요. 아까 만들어둔 펠트 뒷면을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머리핀이 완성됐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